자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자, 제가 그 여자들한테 전략적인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한다, 경쟁과 전략적 문제가 발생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바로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보는 전략이에요. 나름 방구석 전략가니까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떤 전략이든 마찬가지죠. 정확한 자기 위치 파악이 시급합니다. 경쟁자들에 대비해서, 나와 경쟁하는 같은 여자들에 대비해서 나의 전략적인 위치가 어느 정도인가 냉정한 파악이 시급해요. 근데 요게 제가 다 만나보니까 개개인마다 자기 객관화된 이 수치가 정도가 엄청 차이가 있다. 나이도 아니고 뭐 특정이 안 돼. 그러니까 자기 객관화가 개개인마다 엄청난 편차가 있다는 건 뭐냐면, 누구는 괜찮은데 난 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좀 빠져있고, 누구는 아, 요 정도인데 자기 value가 엄청 높게 생각해. 그러면 이 어떠한 경우에서든지 mismatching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중요한 건 뭐냐, 같은 여자들끼리는 value가 안 돼 제대로. 이게 남자가 뭐 우월하다 이런 건 아닌데, 남자들은 솔직히 좀 친하면 뭐 깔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자들은 까는 게 없어요. 여자들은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이 같은 소그룹, 이 작은 소그룹 안에서 서로 깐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암묵적인 평화가 계속돼야 된다. 근데 남자들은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 좀 까는 게 있단 말이야. 서로 친하면은, 아니면 뭐 좀 냉정하게 얘기를 해준다거나 친구라고 생각하면 좀 얘기를 좀 해주는 스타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객관화가 어느 정도는 좀 돼 있는 편인데, 여자들 중에서 좀 일부분은 객관화가 좀 심하게 안 돼 있다는, 이런 사람들은 전략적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제일 좋은 건 뭐냐, 남자가 해주는 거야. 상대방 이성이 지금은 마켓이잖아요. 마켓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각각의 성에 대한 이 마켓을 얘기하는 건데, 같은 여자들이 아, 너 정도면 충분히 괜찮아, 너 정도면 충분히 이뻐, 볼 때마다 이뻐지냐, 이런 거 안 돼요. 남자가 해줘야 되는데, 문제는 남사친들은 좀 내가 봤을 때는 걸르자까지는 아닌데 이게 생각을 잘 해봐야 돼. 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남사친이란 애는 자기를 이성적으로 대시 나중에 할 수도 있지만 안 한 거 아닙니까? 결국에 남녀관계가 아직은 안 된 거잖아. 여기는 좀 내가 봤을 땐 발라서 봐야 되고, 제일 좋은 건 내가 여자인데 소개팅을 했어. 근데 이 남자가 마음에 들었는데 이 남자가 나를 아니라고 생각하네. 그래서 연락 안 되고 그냥 애프터 안 되고 끝. 이런 사람은 붙잡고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 이런 사람이랑 경기 비디오를 복기를 해봐야 되는데, 문제는 뭐죠? 이런 사람이 너한테 얘기해주냐고. 이게 운동 경기가 아니잖아요. 얘기를 안 해줘. 이게 어떻게 보면 큰 문제야. 진짜 이성인 남자가 이거를 얘기를 해줘야 돼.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남자가 별론데 이거를 남자들끼리 막 이렇게 회로 돌려가지고 뭐 문제점을 찾아. 이건 문제가 되죠. 그래서 반대쪽 성이 좀 얘기해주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자들이 첫 번째 뭐냐, 자기 객관화가 필요한데, 이거는 같은 동성 간의 여자들끼리의 객관화는 내가 봤을 때 조금 리스크가 있어. 그래서 남자한테 이거 받는 게 좋은데 이게 쉽지 않다. 두 번째 뭐냐, 내가 언제 최고 가치일지를 이거 빨리 계산을 해야 돼요. 그냥 진짜 냉정하게 나는 하나의 상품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마켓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저는 계속 이 경제학과 경제학도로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켓이다라고 봤을 때는 내가 언제 최상의 상품 가치를 가질 것이냐, 서로 평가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평가하고 어떻게 보면 매수하는 거기 때문에 내 가치가 value가 언제 최고일까를 빨리 판단을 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1번 객관화가 된 여자가 잘하지 남자가 잘하고 내 가치가 언제 최고일까 생각을 해보고, 세 번째는 그러면 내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남자 있잖아. 이 남자를 가정을 해. 근데 이 사람이 뭘 좋아할까 도대체, 이걸 알아야 되는 거야. 이게 사업, 투자, 연애, 결혼 다 똑같아. 왜? 결국에는 인간이 하는 겁니다. 인간이 이 DNA를 갖고 생각을 짱구로 굴려갖고 본능에 의해 선택도 하고 이성에 의한 선택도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비슷비슷해. 이 흐르는 건 비슷비슷해. 그럼 뭐냐, 내 가치가 언제 최고일지 알면서 동시에 내가 가장 또 좋게 생각하는 이상형 남자나 여자가 그럼 얘는 뭘 좋아할까를 생각을 해봐야 돼. 이게 되면 무적이지. 자기 객관화 돼 있으면서 나의 어떤 최고 value가 언제인지도 알고 내가 노려볼 수 있는 현실적인 가장 높은 value의 이성이 뭐를 좋아하는지도 안다 하면 무적카드예요. 얘는 막을 수가 없어. 자기가 분명히 희망을 주려는 게 아니야. 생각을 해보세요. 얘가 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을 얘는 무조건 할 것이다. 내가 여기서 약간 how to를 드릴게요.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 놓치면 안 되는, 내가 봤을 때는 이런 남자가 value가 높다. 남자들 사이에서도 내가 지금 20살이 아니잖아. 그래서 지금 어렸을 때는 뭐 잘생기고 키 크고 이게 최고인데 지나 보니까 이런 사람들이 롱런 가고 이렇더라. 내 생각은 그거예요. 첫 번째는 문제 해결력이 있는 남자예요. 이 새끼가 문제를 해결하는 스타일이야. 살면서 무조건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문제가 나오고 내일에 무슨 문제가 나올지 모르고 항상 문제가 터지는데 얘가 문제를 해결하면서 오는 스타일이다. 이거를 잘 봐요. 1번 문제 해결력이 있는 남자. 이게 증명이 된 남자가 결국에는 안전한 선택이고 value가 높아진다. 두 번째 뭐냐, 계속 얘가 안주하지 않고 뭔가를 하는 애들이 있어. 그릇이 큰 애들이 있어. 근데 이게 알기가 어렵다고. 그래서 여자들이 어느 정도는 남자 경험이 필요한 거여서 아 얘는 그릇이 느껴지거든. 남자들끼리도 느껴지잖아. 계속 뭔가 한다. 안주하지 않아. 뭐 예를 들어서 그냥 까놓고 얘기해볼까? 월 500. 안주하지 않아. 계속 뭔가 추가적으로 생각하는 애들 있잖아. 만약에 회사 다니면서 대기업 다니면서 월 4, 500 번다. 좋잖아요. 근데 얘가 어느 순간 두세 달 받다 보더니 아 아니야. 더 뭔가 생각하고 이런 애가 있는 반면에 누구는 여기에 안주하고 그냥 스킨스쿠버 가고 스키 타러 다니고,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생각을 안 하는 애들이 있어. 누구는 스키장 가서도 사업 아이템을 발굴할 사람이 있겠지만 어쨌든 요런 계속 뭔가 하려는 추진력이 스스로, 이게 차로 치면 뭐죠? 이 기통수가 큰 거야. 얘는 4기통이 아니야. 8기통, 12기통짜리야. 그러니까 큰 거예요. 실린더가 많고 에너지가 큰 거예요. 레벨이. 그러니까 계속 뭔가 하는 남자. 근데 잘 보세요. 내가 이런 남자 놓치면 안 된다고 했는데 1번 문제 해결력이 있고, 두 번째 계속 뭔가 해. 셀프로 막 motivation 돼서 자동으로 막 계속 뭔가 해. 이런 남자들이 여자들이 봤을 때 어떻게 했어? 인기가 없겠어요? 아, 이 새끼 족밥이구나 이러겠어요? 아니죠. 계속 얘가 뭔가를 증명하고 사냥을 해오고 들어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눈빛부터 다르고 이러기 때문에 만나면 느껴진단 말이야, 여자들도. 그러면 인기가 있어요. 인기가 있어. 그럼 나는 이거 희망팔이 하지 않는다 이거야. 결정사 뭐 그런 유튜브 보지 마. 여자들 뭐 조언 같은 거.
아우 진짜. 아, 세 번째, 이런 남자가 있으면 놓치면 안 되는데 세 번째는 뭐냐면 얘를 홀딩할 능력이 너한테 있는가, 이걸 물어봐야 돼요. 이 사람을 어쨌든 일부일처제로서 결혼을 해서 얘를 홀딩을 해야 되잖아. 이 무기가 너한테 있는가는 다른 문제야. 전혀 다른 문제야. 이거를 이성적으로 진짜 판단을 해보세요. 이거 경험을 해봐서 내가 이렇게 목 놓아 얘기할 필요도 솔직히 없는데 그냥 너무 답답해. 아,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지. 여자 적은 여자입니다, 여러분. 언니들을 조심해. 여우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알았어요? 1번 문제 해결력이 있는 남자. 두 번째 계속 뭔가 하는 남자. 근데 이런 남자들은 내가 같은 남자로서도 보지만 얘네들은 value가 계속 높아져요. 그냥 시장에 두면 성장하는 주식이에요. 그런 기업이야. 그러면 다른 투자자들도 얘를 사고 싶어 한다고. 매수세가 붙어가지고 결국에는 뭐냐, PER 이런 게 높아져요. 가치평가 배수가 높아진다고. 그러면 내가 얘를 빨리 알아볼 능력이 있는가? 알아봤으면 얘를 내가 잡아서 홀딩할 능력이 있는가? 이거를 물어보셔야 됩니다. 객관화가 필요해요. 여자분들도. 나는 남자 여자 욕하지 마. 난 욕할 필요도 없다 생각해. 이거는 본능에 의한 거고 300만 년 동안 400만 년 동안 진화를 해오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욕할 필요도 없고 여기에서 최적 선택을 하기 위해서 내가 아는 전략이나 경험들로 도와줄 뿐이다. 그러니까 서로 욕하지 마. 왜 욕해요? 욕하면 그냥 족밥이라는 인증이에요. 내가 이 시장에서 내가 안 되니까 상대방을 욕하지. 욕 안 합니다. 욕을 하시면 안 돼요. 자, 요약드리면 자기 객관화를 해야 되고 여자들한테 조언 많이 얻지 말고 내 가치가 언제 최고일까 냉정하게 봐야 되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이런 남자가 나오면 놓치면 안 된다. 문제 해결력이 있으면서 계속 뭔가 해가는 남자 놓치면 안 돼. 다음 카드 또 뒤집어서 이런 남자 또 나오겠지. 안 나올 수도 있어. 운빨이 좋으면 나오겠지. 마지막으로 그러면 역으로 질문해야 돼. 나한테. 내가 이런 남자를 홀딩할 능력이 있는가? 내가 10분도 안 되는 이 영상에서 전략적으로 아웃라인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